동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 동작 오른발부터 오른쪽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, six and seven and eight and 이 동작 왼쪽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 삼 동작, 삼 동작은 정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른발 one and two and three, four, 오 반대 five and six and seven, eight. 삼 동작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사 동작 재즈 박스 스텝 오른발 크로스, 왼발 behind, 오른발 오른쪽으로 방향 바꿔 quarter turn, 왼발 together 재즈 박스 스텝, 그 다음에 sway 오른발 원, 투, 쓰리, 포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른발부터 크로스 behind 방향 바꾸고 quarter turn together hip sway 오른발 five, six 세 번 하고 네 번째 터치. 자, 두 번째 방향 보여드리겠습니다. Twirl. 제가 보는 방향은 여섯 시 방향입니다. 오른쪽부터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왼발 왼쪽 투, 투, 쓰리, 포. 오른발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삼 동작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사 동작 크로스 재즈 박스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아홉 시 방향 오른발부터 오른쪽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이 동작 왼쪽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육, 칠, 팔. 삼 동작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사동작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